아구찜이라는 메뉴 자체가 생소하기도 하고 그랬을 때 좀 어려운 메뉴잖아요. 그런 거에 대한 두려움은 없으셨어요?
저는 오히려 이게 뭔가 아구찜이라고 하니까 조금 더 치킨이나 피자 이런 다른 프랜차이즈보다 훨씬 메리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희소성이 있다 보니까 매장 수 자체가 그렇게 많진 않아서 충분히 선점하기 좋은 시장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럼 실제로 운영해보니까 힘들진 않으세요?
네. 사실 그 병원에 있을 때가 너무 힘들고 지옥 같아가지고
아, 그래. 지금 오픈한 지 4개월 됐잖아요. 월 매출은 얼마나 나와요?
5월달 기준으로는 5,100만 원 정도 나왔고요.
5,100만 원.
네, 5,100만 원 나왔고 6월달에도 딱 5천만 원 정도 아마 될 것 같아요.
매출이 잘 나오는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누가 먹어봐도 알겠지만 진짜 너무 맛있고요. 제가 지금 먹어도 되게 맛있거든요. 저는 좀 개인적으로 인스타그램도 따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매장 인스타그램을 운영하면서 매일매일 청소 상태를 찍어서 올리고 손님들이 그걸 보실 수 있게끔 이렇게 하고 있다 보니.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인생아구찜 노량진점 운영하고 있는 전석호라고 합니다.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28살입니다.
그 매장을 혼자서 운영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지금 친동생하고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동생분이랑요?
네네네.
그럼 시간이 지금 10시인데 지금 오픈하시는 거예요?
네, 네, 아침 10시에 저희 오픈하고 있습니다.
그럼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운영하시는 거예요?
아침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 이제 운영하고 있습니다. 동생이 마감을 하고 제가 오픈하고 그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장 2층에 있네요.
네.
의자가 되게 편해 보이네요.
네, 캠핑용 의자.
캠핑 좋아하세요?
네, 백패킹하고 좀 좋아하는데 뭐 가격 못하고 있죠.
그럼 점주님은 창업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4개월? 네, 4개월 정도 됩니다.
4개월이요?
네.
진짜 얼마 되셨네요.
네, 맞아요.
출근하시면 제일 먼저 뭐부터 하세요?
배달 어플 키는 거 먼저 하고, 그리고 저녁 동안 썼던 해산물들 비어있는 거 좀 채워놓고 그런 작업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건 뭐예요?
낙지인데 냉장해동을 시켰다가 조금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손님상에 나가야 돼서 헹구는 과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내장 제거된 낙지로 이게 들어와서 저희가 따로 손질할 건 없고 편하게 해서 일하고 있습니다.
등이 되게 넓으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오래 하셨어요?
7년 한 것 같아요.
7년이요?
네.
지금 장사도 하시는데 그럼 언제 운동을 하세요?
네. 중간에 좀 비어있는 시간이 있어요. 한 3시나 그쯤? 이제 직원하고 교대하면서 운동 한 한두 시간씩 하고 있습니다. 그 직원이 제 동생입니다.
아, 동생.
<laughs> 네.
<laughs> 그럼 낙지에 전분을 왜 넣는 거예요?
이게 빨판이나 이런 데 좀 뻘 같은 그런 이물질이 좀 붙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먼저 전분 같은 걸로 한번 세척을 해주고 이렇게 작업을 하는 편이에요.
네.
이렇게 깨끗하게 손질하고 나가야 이제 손님들 드시기에도 청결하게 드실 수 있고, 해산물 관리를 제일 중요하게 해서 하고 있어요.
그럼 점주님께서는 젊으신데 창업 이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었나요?
저는 그 대학병원 응급실에서 간호사로 일했었습니다.
아, 대학병원에서요?
네네네.
얼마나 일하신 거예요?
3년 차까지 일했는데 실제 연수로는 2년 조금 덜 되게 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요식업이랑은 전혀 이제 관련 없는 일을 하시다가 어떻게 하다 또 창업을 하게 됐어요?
평소 이 뭔가 사업이나 이런 거 하는 거, 내 거 하는 거에 대한 욕심이 좀 있었는데, 원래는 부모님 그 자영업 하시는 거 받아서 좀 해보려고 하다가 좀 잘 안 돼서, 네, 떡집 하셔서 뭐 그걸 좀 받아서 해볼까 하다가 학교 선배가 인생아구찜 이거 매장을 하나 운영 중이어서 좀 이야기를 좀 들을 수 있었는데 수익 구조나 매출 나오는 거 보니까 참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부모님께서 자영업을 하세요? 좀 소개받고 시작을 하신 거네요.
네네네.
아구찜이라는 메뉴 자체가 생소하기도 하고 들었을 때 좀 어려운 메뉴잖아요. 그런 거에 대한 두려움은 없으셨어요?
저는 오히려 이게 뭔가 아구찜이라고 하니까 조금 더 치킨이나 피자 이런 다른 프랜차이즈보다 훨씬 메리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희소성이 있다 보니까 당연히 뭐 전체적인 주문량에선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어도 매장 수 자체가 그렇게 많진 않아서 충분히 선점하기 좋은 시장이라고 생각을 해서,
네. 공부를 좀 많이 하셨었나 봐요.
아, 네, 좀 알아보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럼 실제로 운영해보니까 힘들진 않으세요?
네. 그렇게 막 힘들거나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뭐 다른 프랜차이즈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수익이 나오는 데까지 좀 같은 돈을 이렇게 벌더라도 제가 느끼기에는 조금 피로도가 좀 덜한 것 같기는 해요. 단가 자체가 높아서.
그래도 하루에 12시간 이상 근무하시잖아요. 그런 업무 강도에 대해서 좀 피로감은 없으세요?
사실 그 병원에 있을 때가 너무 힘들고 지옥 같아가지고, <laughs> 예, 3교대하고 불규칙한 패턴에 식사도 조금씩 못 지키는 경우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몸이 많이 힘들었었는데 오히려 가게 하고서는 운동도 제 시간에 하고 수면 시간도 일정하고 뭐 먹는 것도 잘 챙겨 먹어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그랬겠네요. 혹시 실례지만 병원에서 일하실 때 무슨 과에 계신 거예요?
저는 응급실에 있었습니다.
아, 제일 힘들다고 그러던데.
아, 네, 힘들었죠.
<laughs> 그럼 창업한다고 하니까 원래 직장 동료나 주변 친구들께서 반응이 좀 어땠어요?
네. 다 간호사인 친구들이니까 뭔가 정해진 좋은 루트가 있잖아요. 급여나 이런 부분에서도 사실 만족스럽지 못한 건 아니었는데 주변 지인들은 굳이 그렇게 가야 하나, <laughs> 그냥 좋은 대학병원 다니고 있으면 그냥 거기서 일하면 되지 왜 나와서 이걸 차리느냐 이런 이야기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오히려 더 좋게 봐주고 있어서 좀 만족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인생아구찜 창업 비용이 얼마나 들었나요?
네. 보증금 이런 거 제하고는 한 6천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여기 매장 인테리어도 다 하신 거예요?
네, 이거 본사에서 다 책임지고 이렇게 해주셔서 저는 편하게 그냥 한 번씩 확인만 하고 준비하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네. 그러면 창업 비용은 일하면서 모아둔 돈으로 창업하신 건가요?
네, 그 모아뒀던 돈하고 대출 조금 해서 마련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지금 주문이 뭐가 들어온 거예요?
콜라겐 아구찜 1인 메뉴 들어왔는데
이쪽은 상권이 어때요? 좀 혼자 사시는 분들이 많나요?
저희가 상권이 여의도도 같이 끼고 있어가지고 상업지구도 좀 있고 거주지역도 같이 있어서 1인 메뉴가 많이 들어올 때도 있고 조금 단가 높은 게 들어올 때도 있고 날마다 좀 달라서 평균 치면 아마 비슷할 것 같아요.
여기 매장은 몇 평이에요?
저희는 10평 딱 맞춰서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증금이랑 월세는요?
넓진 않아요. 여기 1000에 75만 원? 네. 다른 데 비하면 뭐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비싸지 않아서.
매장에서 제일 잘 나가는 메뉴는 뭐예요?
살마니 아구찜 제일 많이 나가는데 해물 아구찜이나 그런 해물류 들어간 메뉴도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오픈한 지 4개월 됐잖아요. 월 매출은 얼마나 나오나요?
5월달 기준으로는 5,100만 원 정도 나왔고요.
5,100만 원이요?
네, 5,100만 원 나왔고 6월달에도 딱 5천만 원 정도 아마 될 것 같아요. 예상치로는.
아니, 4개월 됐는데 5천만 원이면은 금방 1억 찍으시겠는데요?
네. 네. 열심히 더 해야죠. 잘 가꿔서.
매출이 잘 나오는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누가 먹어봐도 알겠지만 진짜 너무 맛있고요. 제가 지금 먹어도 되게 맛있거든요. 저는 좀 개인적으로 인스타그램도 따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매장 인스타그램을 운영하면서 매일매일 청소 상태를 찍어서 올리고 손님들이 그걸 보실 수 있게끔 이렇게 하고 있다 보니까 신뢰도를 드리는 것도 좀 잘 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뭔가 이런 것도 좀 알아주시고 하니까 매출에도 조금씩 좋게 되는 것 같고 리뷰도 많이 쌓이고 좋게 쌓여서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매출 대비 마진율은 어때요?
계산을 해보니까 한 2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20% 조금 넘게? 임대료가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어서 조금씩 아끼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점주님께서는 요식업은 처음이신 거잖아요.
네, 맞죠.
교육받을 때 어려운 점은 없으셨어요?
네, 오히려 너무 신기했어요. 내가 이게 진짜 아구찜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인지 몰랐는데 가서 교육 받고 며칠 하니까 잘 할 수 있게 돼서 사실 오픈하고도 조리하는 데는 어려움이 없었거든요.
지금은 뭐 들어왔어요?
살마니 아구찜 대짜 들어왔어요.
대짜는 얼마인가요?
대짜는 지금 53,000원.
확실히 객단가가 높긴 하네요.
네, 맞아요. 그런데 지금 막상 와서 생각해보면 아구찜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맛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지 않게끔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매뉴얼화돼 있는 이 레시피가 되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본사 지침만 제대로 따라도 정말 좋은 맛을 낼 수 있다라는 게 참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럼 점주님은 지금 이제 4개월 됐는데 돈 많이 버시면 뭐 하실 거예요?
저 <laughs> 내년 3월에 결혼을 하기로 예정이 돼 있어서, 네.
아, 진짜요? 아,
그래서 아마 결혼하고 이제 집도 사고 정상적인 생활을 많이 하기 위해 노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점주님은 지금 가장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
결혼을 함께 이제 앞두고 있는 여자친구 생각나는데,
그럼 사랑하는 여자친구분께 영상 편지 가능하실까요?
네. <laughs> 일단은 믿고 이렇게 같이 가겠다고 이야기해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 더 열심히 잘 해서 좋은 가정, 좋은 배우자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볼게. 고마워. 사랑해. <laughs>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예비 창업자분들 계실 텐데 그분들께 응원의 메시지 보내주신다면요?
네. 아, 네. 성공 멀리 있지 않습니다. 다 여러분들 겁니다. <laughs> 할 수 있어요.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이게 막상 실제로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보다 쉽고 간편하게 본사에서 매뉴얼 다 제공해주고 심지어 부동산 자리부터 정말 세세한 거 다 봐주기 때문에 겁먹지 않으셔도 되고 매출까지도 이렇게 보증을 해주니 정말 열심히만 운영 잘 하시면은 좋은 성과 낼 수 있으니까 겁먹지 말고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영업자분들 화이팅!